예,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일 페이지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일 페이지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예, 학개서는 성전 재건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전을 재건한다는 것은 단순한 성전 보수가 아니라는 의미겠죠. 적어도 그 성전이 무너졌거나 회파됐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즉, 그것이 전쟁 때문이던 다른 이유로든 말이죠. 성전 재건을 한다는 것은 그것이 어딘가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다시 세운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뜻이죠. 오늘은 이 성전 재건이라는 의미를 함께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도 굳건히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배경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일한 후 아들 솔로몬에게 그 왕위를 물려줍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잘못된 걸음을 걷게 되면서, 즉 우상숭배에 빠지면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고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대했지만 악이 넘쳤던 이 바벨론 제국은 바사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 사용하신 도구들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바사의 왕 고레스에게 이스라엘을 본국으로 돌려보내고 그들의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도록 돕게 하십니다. 그렇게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칠십 년의 세월이 지나 포로로 돌아갔던 그들이 일 차 포로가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스룹바벨이 총독으로 여호수아가 대제사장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때 그 땅에 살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들도 동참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지만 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이 그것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사마리아 사람들이 화가 나서 성전 건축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이 십육 년간이나 방치가 되게 됩니다. 이때 유다가 거절한 이유는 그들이 사마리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래 사마리아의 조상은 북이스라엘의 중요한 지파였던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심의 그 지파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할 때 앗수르가 독립의 의지를 꺾기 위해서 이 북이스, 어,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람들을 타국으로 다 떠나보냅니다. 그리고 남아있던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은 어, 타국에 있던 사람들을 북이스라엘로 데리고 와서 그리고 앗수르 사람들과 결혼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독립의 의지를 꺾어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들에게는 혼혈이 탄생하게 되죠. 이것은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으로 혼합을 의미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유다는 이런 이유로 그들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이 거절을 당해서 화가 난 것이고요. 그리고 그들에 의해 결국 성전 재건은 십육 년간이나 방치되게 됩니다.
사실 이들의 성전 재건은 유, 유다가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이 성전 재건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너희가 포로로 끌려와서 칠십 년간이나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는 그 포로 생활이 끝나서 바사의 왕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내도록 하십니다. 가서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모든 원조를 아끼지 않도록 합니다. 그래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인도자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낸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희망을 가지고 본국으로 일 차로 먼저 돌아옵니다. 그리고 각자의 지역에 흩어져서 자신의 삶의 터전을 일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온 다음 해에 칠월에 초막절로 예루살렘에 다 모이게 됩니다. 일 년에 세 번 모여야 했으니까요. 그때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성전 재건을 시작할 것을 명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성전 재건을 열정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그것은 이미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고 기득권을 누리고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이제 막 포로로 돌아왔기에 자신이 설 자리를 찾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자신의, 어, 자신들이 정착해야 할 그 자리를 찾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정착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타국에서 포로로서의 생활보다는 자국에서의 자유인의 삶이 훨씬 더 행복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 행복은 사마리아인에 의해 깨져버림, 깨져버립니다. 자신들도 동참하게 해달라고 했다가 거절당하자 앙심을 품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바사의 관리들과 왕에게 투서를 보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성전을 재건하는데 나중에 반란을 일으킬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그래서 바사의 여러 왕에게 계속해서 보냅니다. 십육 년 동안요. 바사의 왕 아닥사스다로부터 결국 재건 중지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십육 년 동안 방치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셨을까요? 학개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지금 유대인들이 성전 재건을 멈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좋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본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는 이런저런 희망을 가지고 와서 열정을 가지고 터전을 일구고 성전 재건을 시작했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성전 재건이 가로막혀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으니 일사천리로 풀려나갈 줄 알았는데 말이죠. 늘 우리가 느끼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일 속에는 언제나 사탄이 개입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그 일을 가로막기 위해 안간힘을 쓰죠. 교회 안에서는 더 심합니다. 사탄은 교회 내에도 언제나 있을 뿐만 아니라 늘 우리 곁을 맴돔, 맴돕니다. 사탄은 예수님이라고 그냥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목사나 일반 성도라고 차이가 있을까요? 언제나 하나님의 일에는 사탄이라는 방해꾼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막상 열정을 가지고 성전 재건을 시작했지만 막상 시작하자마자 바사 왕으로부터 중지 명령이 떨어지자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바사의 왕 밑에 식민지로 있으니까요. 그리고는 손을 놓고 차일피일 미루며 하루하루 날만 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날이 지나다 보니 자신들의 삶의 터전도 가서 돌봐야 하고 또 먹고도 살아야 하고 가족들도 돌봐야 하는 이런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닌 게 자꾸 생기게 되죠. 그렇게 그들은 성전이 아닌 자신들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성전 재건을 멈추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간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 일 장 삼 절 이하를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 임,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의 수고가 헛되다고 말씀합니다. 생계를 위해 성전 재건을 멈춘 것이 오히려 너희들의 생계를 더욱 위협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결과일 것입니다. 신앙을 잃은 그들의 생계의 회복은 아무 의미가 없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에게 수고의 대가를 거두지 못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게 한편으로는 우리에게는 더욱 은혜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끝을 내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학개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시고 다시 용기를 내서 마음을 모아 성전을 재건하도록 독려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말이죠. 이 말씀을 학개가 전한, 전하던 때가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일일, 유월 일일입니다. 그리고 공사는 이십사일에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이 장 일 절에서는 칠월 이십사일, 즉 재건하기 시작, 아, 제가 말씀을 잘못했네요. 공사는 유월 이십일에 시작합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사일, 즉 재건하기 시작한 지 대략 한 달 정도 지나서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임하였다고 말, 임하였다고 말합니다. 아, 제가 자꾸 날짜를 거꾸로 했네요. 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날짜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기간을 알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유월 일일 날 이 말씀을 선포했고 유월 이십일 날 성전을 재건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 이십사일 날 성전 재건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 날 한 달 정도 지나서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재건하는 사람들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기 전에 그 영광스럽던 모습을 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략 육십 년 조금 넘게 육십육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나이가 팔십 살 정도 된 사람이라면은 그 이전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전의 예루살렘 성전과 지금 다시 짓고 있는 성전의 모습이 너무나도 대조적이었던 것입니다. 지금의 모습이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보고 울며 통곡했던 것입니다. 그 이전의 영광스러운 성전의 모습을 다 잃어버렸으니까요. 그러자 내부적으로 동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재건하도록 유월, 유월 일일 날 반포하고 이십, 이십사일 날 성전을 재건을 시작했는데 다시 한 달 정도 지나서 이 말씀을 선포하신 이유가 이들의 마음이 동요가 일어나고 흐트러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학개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다시 선포하시며 울고 있는 자들과 그들로 인해 동요하고 있는 자들을 위로하십니다. 너희 눈에는 이것이 하찮게 보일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 굳게 마음을 새롭게 하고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와 애굽에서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낼 때 했던 그 언약, 언약과 그들에게 주었던 성령이 변함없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니 너희는 두려워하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성전을 재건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성전은 이스라엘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처음 광야에서는 성막을 치죠. 성막의 구름과 불, 성막의 구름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매번 움직여야 했습니다. 폈다가 접었다를 반복합니다. 광야에서는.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온 후로 성막은 솔로몬의 성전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습니다. 다시는 움직일 일이 없어진 거죠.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그 성전에 그들과 함께 계시는 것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무너졌으니 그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인 것이죠. 그들의 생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시던 내용이 예레미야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문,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이스라엘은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그들이 이방으로부터 결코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다고 믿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차없이 예루살렘 성전을 깨뜨려 버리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분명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은 멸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진 믿음이 잘못된 것이었으니까요. 성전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성전을 거룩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성전이 위대한 것이었을 뿐입니다. 이스라엘은 그 거룩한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분의 백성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이방과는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에서는 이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 성전의 파괴는 하나님의 임재가 아닌 하나님의 부재를 상징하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의 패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들을 떠난 것을 그렇게 나타내신 것입니다. 성전의 파괴로 말이죠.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지금 이 성전을 다시 지으라는 것은 바벨론에서의 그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그들의 징계가 끝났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제는 다시 내 백성으로 살도록 그들을 이끌 것이라는 것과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라는 그 임재를 다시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재건마저도 나중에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위해 뒤로 밀려나 버린 것입니다. 십육 년간이나요. 그리고 다시 학개에게 그들을 독려하시고 감동을 주셔서 재건하게 하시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지금은 비록 너희 눈에 초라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성전을 다시 재건하라고 하십니다. 너희의 집을 짓는 것보다 성전을 먼저 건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너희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서 너희 앞에 닥친 문제를 전전긍긍하는 것보다 성전을 먼저 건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면 내가 이 초라한 성전을 영광이 충만하게 할 것인데 오히려 그 이전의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훨씬 더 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학개를 통한 이 말씀에 힘을 얻고 그 이전의 삶에서 돌이켜 다시 오로지 성전 건축에 힘을 쏟습니다. 그러자 십 절 이하에서 오늘 읽은 말씀 일 절부터 구 절 그리고 그 십 절 이하에서 두 달 뒤인 구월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임하면서 오늘 이전과 오늘 이후의 모습이 어떻게 다른지를 분명히 보여주겠다고 다시 선언하십니다. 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전에는 너희가 아무리 심고 뿌리더라도 소출이 적었던 것은 너희가 각기 자신의 집을 짓는데 빨랐기 때문이지만 지금처럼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고 성전을 짓는 일에 우선한다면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성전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께서 떠나셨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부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성전 재건은 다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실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예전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외쳤던 것은 우리가 여호와의 성전을 가지고 있다는 그 자부심을 보여줬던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이 가차없이 그것을 허물어 버리겠다고 하시고 그것을 깨뜨려 버리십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를 약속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성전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거기서 거기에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였습니다.
이 임재의 약속의 완성은 나중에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전 영광보다도 더 크게 임할 영광, 그 성전의 외적 초라함과 상관없이 더 크게 임할 하나님의 영광, 바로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죠. 사람의 손으로 지은 솔로몬의 성전이 아닌 자신의 육체로 세우신 참 성전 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함입니다. 그렇게 이 성전의 영광은 솔로몬의 성전 그 영광보다 이 성전 자체가 되시는 분의 영광이기에 그 이전의 영광보다 훨씬 더 큰 영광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성전의 영광에 대해, 대한 이해는 또 하나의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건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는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성전을 재건하라는 말 속에는 그 성전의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더 클 것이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참성전 되실 것임을 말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신앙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건될 것이기 때문에 성전을 재건하라는 하라는 말 속에는 너희의 무너진 신앙을 다시 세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너희는 포로된 상황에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하라, 이 말 속에는 성전 재건이라는 의미가 너희의 신앙을 다시 세우라, 이 말씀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부딪히는 것들, 지금은 신앙보다 현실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 이 문제만 먼저 해결하고 그 후에 열심히 교회에 나오면 될 것이라는 생각들, 이 문제는 신앙으로 해결할 수 없는 현실적인 문제라는 생각들, 바사왕의, 바사왕의 재건 중지 명령처럼 재건 중지 명령이 떨어졌을 때 두려움으로 신앙을 멈추게 하는 모든 것들, 그래서 지금은 성전을 재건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 이 모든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너의 신앙부터 다시 세우라고, 다시 쌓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다 내 것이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학개서에 나오는 사람들은 전혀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신앙보다 중지 명령이 더 두려웠고 자신들의 일상의 삶이 우선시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현실 앞에서 보잘것없이 무너지고 세상에 휩쓸려 떠돌아다녀야 했던 우리들의 신앙이 다시금 주님 앞에 돌아와 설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그곳에 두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비록 무너지고 찢겨진 보잘것없는 성도의 모습일지라도 내가 내 영광을 그곳에 다시 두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무너진 신앙을 다시 쌓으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의 포로로 끌려가 처참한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찌들리고 치이고 빼앗기고 온갖 멍에와 굴욕과 상처를 안고 살다가 결국 다 피폐해진, 다 무너져버린 저 예루살렘 성전처럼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피폐한 성전을 다시 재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네가 그 성전을 다시 재건할 때 내가 내 영광을 그곳에 다시 세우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런 피폐한 그 성전 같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네게 그 영광을 둘 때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훨씬 더 크리라 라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선포하시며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신앙의 그 첫 삽을 뜨기 시작할 때 내가 나의 영광을 비록 네 눈에 초라해 보일지 모르는 그 성전 곧 너에게 다시 두겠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 성전에 거하실 때는 이제 다시는 떠나지 않을 것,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도록 만들겠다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 뒤에 이 십팔 절, 오늘 말씀 뒤에 십팔 절 이하에서 학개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성전 재건을 순종하고자 일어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들이 성전 지대를 놓다가 중지 명령이 떨어지자 예배의 자리를 피하고 두려워서 숨고 자신의 삶의 터전에 가서 먹고 살기에 바빴을 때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노력을 아무리 했어도 오히려 거둬들인 것이 없었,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학개 선지자를 통한 말씀을 듣고 다시 돌아와 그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다시 시-, 쌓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전에는 그렇지 못했을지라도 바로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다시금 복을 주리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부터 성취를 약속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담보로 그 약속을 이뤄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네 재산 털어서 건축하면 상 주겠다는 이런 말씀의 성전 건축이 아닙니다. 네 신앙이 바로 선다면 내가 너의 전 인생을 책임져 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누리는 은혜의 방편은 하나, 이것을 네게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저 주를 향한 신뢰와 순종으로 돌아서는 것뿐입니다. 눈앞에 놓인 현실 말고 이 현실을 실제로 만드시는 실제가, 실제적 근거가 되시는 분, 이 현실을 존재하게 하는 하나님, 가장 확실하게 신뢰할 수 있는 분에게 돌아서는 그 영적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복을 약속하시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이 여러분의 신앙의 재건의 첫 삽을 뜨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